네, 안녕하세요. 아동부 교사 김선아입니다. 아동부 교사를 맡게 된 지 5년 차를 지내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아동부 안에서 지내오면서 겪은 생각과 마음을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작은 나눔으로 하나님의 분명하신 뜻과 역사하심이 남겨지는 일에 의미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자격 없이 주의 택하신 은혜를 입어 주의 자녀가 되었고 은혜로 살고 있기에 그것에 감사하며 주의 일에 가릴 것이 없이 필요하다면 당연히 해야 하고 특별히 다음 세대를 맡는 교사라면 나의 어떠함을 떠나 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저 아이들과 함께하는 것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 해 한 해 아동부 인원이 줄어드는 숫자처럼 예배도 힘을 잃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아이들을 이해하는 것이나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는 것조차도 어려웠고 전도의 문은 좁아지고 교사의 힘도 작아지고 아동부의 환경은 너무도 열악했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이 귀하고 그 한 영혼은 몇 배, 몇만 명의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귀한 일꾼인데 인간적인 노력이 현실 앞에 한계에 놓이는 상황들을 바라볼 때에 실망감과 안타까움, 답답함과 조급함에 마음이 늘 무겁고 불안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세상을 생각할 때 눈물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믿음뿐인데 어떻게 알게 해줄까? 잘해주고 싶었고 환경이 좋지 않아도 가포교회 아동부 안에서도 충분히 행복하고 최고라는 생각을 갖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훌륭히 자랄 수 있도록 믿음을 갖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에 겨우 한 번, 짧은 한 시간, 내가 대화해줄 수 있는 시간은 10분여의 시간이 고작이었고 이 일은 제가 할 수 있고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을 알기에 그래서 더욱 주께 기도할 뿐이었습니다. 그저 기도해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이 작은 곳에서 저 세상을 향해 나아갔을 때 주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리더가 세상에 흔들리거나 휘둘리지 않는 자녀, 세상을 변화시키는 빛과 같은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로 자라도록 해주소서 의탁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또한 이 시대 앞에 어떻게 가르치고 교사로서의 책임을 다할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주께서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이미 주께서 준비시켜 놓으신 인물들이었습니다. 참 스승이 되어주시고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계시며 믿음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가르치는 만큼 품고 세우는 만큼 무한한 성장성을 가진 아이들이었습니다. 세상의 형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을 기르시고 계시고 그것이 곧 경쟁력이 될 것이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화려하고 형식적인 것으로 판단하지 말고 세상적인 가치로 비교하며 욕심으로 하려는 것이 아닌 그것을 뛰어넘는 믿음이 있기를 소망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 모두가 또한 이러한 같은 마음으로 동역하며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열정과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해 섬기며 늘 준비되어 있는 분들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우리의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이끌어가고 계시다고 믿습니다. 그 안에 이번 다음 세대 여름 사역을 준비하게 하시고 특별히 아동부는 교사 모두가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회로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도 부족하고 저희에게 맡겨진 사역은 너무도 큰 일이고 하나님의 존귀한 아이들을 섬기는 일이기에 온전히 주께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어리지만 주께 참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 찬양을 통해 위로와 감사, 평안과 기쁨, 소망과 인내를 표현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삶을 사는 아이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가포교회 안에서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또한 이들의 교사라고 생각합니다. 같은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다음 세대 여름 사역이 은혜롭게 진행되고 온전히 주께서 일해 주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저희가 준비한 것들로 한없는 주님의 능력으로 아이들의 삶에 기적적으로 역사되어지기를 기대하며 기도를 부탁드립니다.